네, 월미도 마라톤 왔는데요. 지금 아침 7시 50분. 많은 분들이 이제 뛸 준비를 하고, 저도 지금 이렇게 뛸 준비를 하고 있고요. 마스크까지 준비를 다 했습니다. 일단은 처음 마라톤인데 한번 잘 달려보겠습니다. 10km입니다. 11월 말인데 상당히 쌀쌀합니다. 지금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, 춥네.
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이제 여러분들 안전이 가장 중요한 거 잘 아시죠?
9시부터
네, 올해도 사실은 많은 마라톤 대회 또 많은 또 자구 대회에서 네, 또 예기치 않은 그런 사고 건들이 가끔 들려오고 있어요.
9시부터 한다고 하네요. 뛴다고 하네요.
여러분들의 컨디션, 여러분들도 오늘의 컨디션 여러분들이 잘 체크하셔서 무리하지 않고 또 연습한 만큼
좋습니다. 잘 뛰어보도록 하죠.
발목입니다. 발목을 가볍게 돌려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반, 둘, 셋, 넷.
네, 열심히 따라주신 분들이 또 추가로 들어왔습니다.
아, 이 고글 너무 좋은데요? 편하고.
10km 출발자 이동하고 있습니다. 가고 있습니다. 군대 이후 한 20년 만에 뛰는 것 같은데 뛰면 되지 뭐. 어허. 앞으로 갈까? 중간에 끼. 아우, 살짝 긴장되는데? 이렇게 뛴 거 진짜 너무 오랜만이야. 처음인데 달려보겠습니다. 생각보다 괜찮은데? 이제 1분 됐는데 뛰겠습니다. 힘들어, 씨. 다 왔습니다. 다 왔습니다. 4차 반환점. 4차 반환점이면 몇 킬로 남다는 거야? 나왔다. 오. 됐다. 4차까지 다 왔다. 알겠어. 가자. 가자, 가자. 기념품 다 탔습니다. 뭐야. 맥주, 포카리, 음료까지 있네. 아우.
여러분, 로마에서 패딩백, 골프와 러닝 관련된 물품들.
아, 시간이 얼마 됐지? 한번 봐야겠다.